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빙그레티비입니다.
슈퍼스타입니다. 아, 네, 슈퍼스타. 네, 빙그레, 네.
비니티비 아니었어, 비니티비.
아, 아니에요. 저 바꿨어요. 아니, 그냥, 그냥, 네, 지금 아무것도 없다.
네, 일단은 이거 해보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네요.
이곳은 어디지? 깨어나 보니 여기다.
마침 문이 열려있다. 어, 여기 있는데요?
여기 계속 있으면 곤란하다. 빨리 나가자.
아, 그런가요?
아무것도 없.
<laughs> 당연한, 아무것도 없는데 왜 열어봐요? 뭐야, 여기.
평화로운 모드이고 무단에서 금지입니다.
어, 창문.
부수라는 것만 부수라는데요. 뭐죠 이게?
잠시만요.
뭐야? 여기는 부수, 어디 부술 거 없나?
아, 잠시만요. 저 진짜, 저, 저 건드리지 마세요. 아, 건드리지 마시라고.
잠시만요. 아, 알, 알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어, 여기. 어, 곡괭이를 하나 찾았습니다.
아, 저 거의 다 부숴가거든요? 아, 제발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아, 제발요. 아, 제발요.
네, 건드리진 않게.
멋있죠?
고기 다 썼는데요? <laughs> 아, 일회용이야, 일회용. <coughs> 이, 일회용이 뭐야?
오, 돌아오셨다.
뭐 있죠? 네, 갑시다. 전 철장이 하나 있네요.
야, 아, 이거 부셔야 되겠네요.
이거, 네, 빨리 캐시다.
아, 진짜. 아, 건드리지 마시라고. 네, 끝났고요.
알았어요. 네. 네, 여기 철장으로 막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갈 수 있나? 못 가네요.
오, 여기 있다. 위층으로 올라온 건가? 지하 감옥 가는 길, 여기. 어, 뭐지?
음, 어.
창고 문이 열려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완벽히 봉쇄됐다.
오, 사다리 두 개를, 어, 네, 사다리 두 개를 얻었습니다.
어, 그런가요?
네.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이게 뭐죠?
없네요. 없네요. <laughs>
오, 여기 무너져 있다는데요? 차차차. 오, 저기 문 있어요!
아, 그런가요?
여기 봐봐요, 여기 문 있어요.
갑시다, 그럼.
왜, 여기 왜 또 문이?
여기 있는데, 어?
여기 사진밖에 없으니까 사진 안에 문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있죠?
몰라요. 찾아봐야 돼요. 원래?
어, 있다!
어디, 어디? 뭐야, 어디?
어, 거기 네 앞에! 어, 어. 나나나나나.
그림 세 개나 있어요.
비밀관리소 입구. 저도 세 개 있습니다. 나이를 알면 풀 수 있겠지. 어.
그냥 찍읍시다, 우리.
그렇구나.
모래를 아무데나 노란색 같은데?
야, 하나밖에 없어. 기회 한 번밖에 없어.
네.
미친놈아.
아, 여기 있는 모래를 부시면 되죠.
죽으실래요?
네. 다시 한번. 사십삼 아니죠? 사십오. 네! 사십오도 아니.
아, 그냥 부시고 가시죠.
결국 사십이. 네, 사십이에요. <laughs> 그래, 가. 뭐 하는 거야.
오이씨. 뭐야.
빠지면 안 되죠.
아!
제가 사다리 하나 설치해드리죠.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꺼져보세요.
꺼질 데가 없어요. <laughs> 아, 일단, 아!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짜증나.
부수세요. 이 층 문 버튼. 뭐죠, 이거?
이 층 문? 이 층 문을 일단 가.
뭐죠, 이거? 이 층을 한번 가봅시다.
야, 여기! 이 층 문 버튼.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 여기!
뭐요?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제가 부쉈잖아요. 다시 이 층으로 가야 하나요?
빨리 오세요. 이 층이 어디야? 여기 지하니까. 이 층이 어디인데? 여기가 일 층. 일 층이고.
응?
뭐지? 아들의 방? 이거 어떻게 열어? 아버지 어머니의 방. 그럼 곡괭이.
자, 열어볼게요.
일단은 위로.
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어디 버튼이 있나?
어, 버튼 풀었잖아.
네?
버튼 했잖아요. 아까 이 층 문 버튼.
네. 이게 이건가요? 이거 모래가 이렇게 납작하게 돼 있는데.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아까 지하에서 얻었던 횃불을 사용하자. 하지만 한 개로, 한 개로 가야 한다.
어, 이거 너무 어두운데?
야, 그냥 다 쓰자.
잠깐만 있어봐.
나 어둡진 않은데.
나 엄청 어두운데?
난 좀 밝아서.
아, 똑같네. 내가 더 밝아.
왜 저기만 거미줄이 쌓여있지? 이제 뭐 있다. 부숴자.
없어요?
진지 맞네. 근데 반이 비어있군. 야, 반 다 뚫어봐.
필요 없어.
야, 뚫어봐.
내가
다 나무.
왜 뚫어, 내가. 너도 뚫어, 빨리.
뭐 있을 거 아니야.
왜 있겠지.
야, 또, 그 꼼수일 수도 있는데. 음.
아무도 없어. 가. 얘 그냥 책상 비어있는 거야. 왜 이렇게 이건 진실도 아닌데 무섭지?
아니, 뭐가 있는데?
여기도 문 여는 곳을 찾아야 하나?
그림이네요. 어, 아니네.
얘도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이건 뭐죠?
왜 때려요?
아, 죄송합니다. 문 열라고 했는데.
양초 좀 해봐요.
양초 없는데.
창고방. 챗 여기도. 양초 어디다 놨어요?
양초 없는데. 양초 없다고요.
어딨냐고요? 왜 없어요? 아, 어딨어요?
찾아올게요.
곡괭이를 여기 철문 파도록 하겠습니다.
양초 여기 하나.
어, 여기 좀비! 어, 나 소름 돋았어! 이 좀비 주민 있어요! 어, 저 소름 돋았어.
아, 진심?
우와, 나 진짜 소름 들었어. 우와.
그럼 나도 봐보자.
해. 그냥 이거 부시고 갑시다. 네, 부시고 가요.
야, 미, 스켈레톤. 그냥 부시고 갑시다.
네. 저 빠졌어요. 네.
드디어 삼 층 밑이 보인다.
<laughs>
그럼 과연 그 위험한 건 무엇일까?
뭐가 위험한 거죠?
제가 어떻게 합니까?
다행히 여기 또 밝네.
무너져 있다.
또 무너져 있어. 맨날 무너져 있어.
<laughs> 진짜. 오, 뭐 있는데? 이곳의 비밀이, 야.
얘 부실 사람 없어?
아니, 야, 곡괭이 여기서 찾아야 돼.
곡괭이? 이거 만드는 거 아니야?
아, 만드는 거네!
나무도 없어.
아니, 돌.
외딴방. 어.
문 관리방. 야, 여기 또 퀴즈 있다. 와.
일로 와봐.
외딴방 일 번, 도시락, 도서관 이 번, 도서, 도시락이래. 다섯, 다락방 삼 번, 손으로, 오, 오 번이요? 손으로 열어야 합니다.
몰라, 나 라이터 넣었어.
그냥, 아니, 잠시만요. 아니, 지금 이러시면 안 되죠.
<laughs>
아니, 잠시만요.
바이바이.
아니, 뒤지실래요?
<laughs>
저 안 죽거든요. 미안한데.
알았어요.
당신도 좀 맞으세요.
라이터로 여기를
안 되죠. 절대. 미쳤나요?
뭐, 뭐죠 이거?
아니, 저 죽는다고.
안돼, 연비라!
뒤질래요?
<gasps>
아니, 뒤질래요?
빨리 내가 너가 있는 곳으로 가줄게.
아니, 타 죽었다잖아요.
<laughs>
아니, 이거 못 가!
왜요?
부셔야 돼, 이거.
<laughs> 제가 설치해놨는데.
아이. 아니, 왜 설치해 놓으셨어요? 아, 진짜 바보 같네.
<laughs> 제가 설치해놔버렸어요.
응. 아, 진짜 누구시죠, 지금 오신 분?
제가 설...
아니, 또 이거 밀어갖고.
<laughs>
<laughs>
철문이 또 있어요.
아니, 라이터 가지고 장난치면 제가, 제가 당신 죽일 겁니다.
죽여봐요. 라이터가 더 강한데. 라이터가 뭘 강해. 여기서 내가 라이터 열었다고.
와.
언제까지 할래?
아, 됐습니다.
폭탄을 터뜨릴 수 있지만 여기서 하지 말자. 그 어디선가 폭탄을 터뜨릴 수 있는 그 방법이.
이 층으로, 아, 엔딩인가봐.
네?
엔딩.
뭐 이상한 소리예요.
엔딩 아니야?
뭐가요?
어, 여기 있다.
도서관 미로에 갇혔어요, 저.
아, 아, 아까 도서관 열쇠 있던데.
네.
어디 있어요?
찾은, 아.
또 있다.
아, 저 도서관에 갇혔어요. 망했어, 나 인생.
어, 여기로 와.
음, 야, 야, 나. 나 도서관에 갇혔는데?
어, 넌, 일단 넌 나와.
아, 알겠다. 나 미로 어떻게 푸는지 알아.
오, 찾았다!
빨리 나와.
오, 이 모래로 다락방 갈 수 있겠대. 아, 여기서 어떻게 나가?
아니, 그냥 빨리 가라.
어?
어, 만났다.
아니,
어떻게 가? 어디로 가?
우리가 들어왔던 애다.
저 알아요.
어, 나갔다. 나 여기서 어떻게 해?
아, 여기 알아요. 여기. 문관리방. 아까. 도서관 열쇠 구멍.
불로 거미줄도 타나? 근데?
아니, 좀 오시라고, 이쪽으로.
아니, 거미줄도 불로 타?
보세요. 도서관 열쇠 구멍. 도서관 열쇠 구멍이잖아. 어, 모래가 왜 이렇게 많아?
몰라. <laughs> 생활하는데 얻었어.
외딴방.
응.
우와.
야, 거미줄 엄청 많은데?
어디?
어, 여기 미로인데? 이거 봐. 거미줄이 걸리면 안 돼.
아, 아,
에이씨, 개새끼. 아이, 운영자가 좀 이상하. 아, 아, 나 이거 관통할래.
아,
관통 능력?
<laughs>
아이씨,
느리지만 관통하는 게 더 빠를걸?
응.
아, 여기 막혔다. 관통 능력. 야, 관통 능력 해갖고 내가 여기까지 왔어.
어.
야, 그냥 관통 능력 했어야 돼. 그냥 위 없다. 왜 상자가 안 열려?
집으로 돌아왔.
여기 또 머리, 모래 맞던데 나가, 빨리.
아, 맞다!
어떻게 나가. 미치겠다. 탈출구, 여긴데 어디로 가?
아,
반대쪽이야.
보입니다.
탈출. 다락방 가는 곳.
너무 느려.
낙방이.
어?
일스 티엔티 터치나요?
좋아, 다락방이다.
잠시만요. 같이 가시죠.
잠시만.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 금이조식 개 짜증난다, 이거 진짜.
좋아, 다락방이다. 아, 쉬잖아요? 아니,
여기 밑에다 티엔티를 터트려야 하는데 티엔티가 없어.
아까 있잖아요.
없어. 티엔티 없는데 나는? 이거 돌 부시면 아래 있는 거 아님?
맞다. 아, 좋아요.
티엔티 본분.
아까 그 무너져 있다 있잖아요. 거기 있는 거 아닐까요? 그 돌 아래? 좀 찾아볼게요. 무너져 있다. 무너져 있다가 몇 층이죠?
지하. 없는데?
여기 있다.
거기가.
여기 안에 티엔티 없을까요?
네.
가볼게요. 음, 없는데요.
다행히 라이터를 제가 다 안 쓴 게 다행이죠.
오!
뭐야 이거?
이거 찾으셨나? 오? 뭐지?
아, 그걸로 철문 부셔. 거기 뒤에 있는 철문.
맞다.
일단 부숴, 일단
아,
빨리
부숴봐.
무서운데요.
부셔. 거기 뒤에 있는 철문 빨리 부셔.
아니? 어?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디죠?
바로 한, 한 층 내려오면 됩니다.
띵동. 이 층입니다.
아, 아, 그쪽 말고요. 네, 그쪽. 아, 그, 아, 그쪽 말고.
왜 너 내부서?
네, 그쪽이요.
여기.
네.
왜?
당신이 좀 부수세요, 이거.
왜? 또 다른 상자를 또 찾아봐.
당신이 찾아야 난 부술게. 없죠? 아, 건드리지 마시라고. 아! 아, 진짜.
건드리지 마시라고. 네가 아래 거 부셔. 네가 아래 거 부셔.
짜증나.
네가 아래 거 부시고 있어.
에, 아, 이거. 자, 조용히 하십시오.
그, 네, 여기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니, 나.
이 분, 아니, 이 편 기대해주세요.
에이, 저는 이 편 넘어가지 않고 바로 하겠, 아하하! 아, 그냥 일 편 마무리하고 이 편으로 갈래요. 어, 이 편, 네, 바로.